팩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 오토바이를 구입하면 안 되는 이유를 여러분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내가 구입할 오토바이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그 댓글을 보시면 됩니다. 댓글에 모든 게 다 나와요. 이 유튜버가 소개한 오토바이가 정말 좋은지 나쁜지 다 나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전에 제가 대림 오토바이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대림은 기업 마인드가 정말 쓰레기 기업입니다. 소비자를 위한다고 그 광고는 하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광고일 뿐이고, 대림만이 아니라 국산 오토바이 기업은 진짜 기업 마인드가 진짜 쓰레기입니다. 여러분에게 반대로 물어볼게요. 언제 국내 기업이 문제 생기면 책임지던가요? 그럼 국가가 책임져 주던가요? 제가 알기론 반품 교환 그딴 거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실제로 매년 아마 한 건도 없을걸요? 교환 그런 거? 반품? 두 번째, 대림은 오토바이가 불량인 것을 알면서도 소비자에게 팔았던 기업입니다. 증거가 있냐고요? 그게 저입니다. 직접 불량 오토바이를 돈을 주고 구입한 호구가 접니다. 2013년 3월 달에 정확하게 불량 스쿠터인 것을 모르고 구입해서 5년 동안 온갖 진짜 막말, 아우 진짜 막말 듣고 뺑이 돌리면서 수리받다가 와 진짜 끝내 포기했습니다. 나중엔요 울었어요 진짜. 지금도 생각하면 눈물 나올 것 같은데 와 진짜 울었어요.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서러워가지고. 세 번째, 정말 내구성이요 정말 쓰레기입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건 내구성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구입한 대림 오토바이는요 수리를 포기하기 전까지 3만 킬로도 못 찍었습니다. 3만도 못 찍었다고요. 그 3만 중 대부분은 대림 서비스 센터로 수리받기 위해 출근하면서 올린 키로수입니다. 내가 뭐 지네들 뭐 직원이야? 어쩔 때는 일주일에 거의 일주일 다 한 것 같아요. 쉬는 날 빼고. 그리고 소모품, 와 진짜 와, 진짜 진짜 말이 진짜 막히는데, throttle body 거의 한 달에 2번, 이것도 돈 들어가요. 이것도 구동계 그것도 한 달에 2번, 그 에어 필터 있어요. 그건 한 달에 한 번씩 교체. 그렇게 탔어요. 살려고. 안 그러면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지니까. 그 밖에 너무 많은데 일단 한번 보자고요.
Said that you moved on. Where did I go wrong? I try to make you
자, 오늘 소개해드릴 모터사이클은 대림 오토바이에서 나온 XQ250이라는 모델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대림 오토바이의 스쿠터 중에서 가장 높은 배기량을 자랑하고 있는 플래그십 스쿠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스쿠터가 빅스쿠터인 것 치고 굉장히 스포티하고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일단 이 XQ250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이 XQ라는 것의 의미가 있는데요. 대림 오토바이에 의하면 뛰어난 자격을 갖췄다, 약간 이런 조금 고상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해석을 하자면 이게 Excellent Qualification이라는 의미로 뛰어난 자격을 갖췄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전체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덩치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빅스쿠터 영역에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덩어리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둔해 보이지가 않은 이유가 앞에서부터 뒤까지 굉장히 스포츠카처럼 직선적이고 역동적으로 라인을 뽑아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굉장히 이런 스포티한 데칼도 적용이 많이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조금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대담하고 세련된 이런 이미지를 나타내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차량 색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고 계신 이 gunmetal에 가까운 이런 회색빛이 있고 또 하나는 레드 컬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취향에 맞게 굉장히 역동적이고 더 화려한 느낌을 갖고 싶다라고 하면 레드 컬러가 더 잘 어울릴 수 있고, 이 색상 같은 경우는 약간 점잖으면서도 묵직한 느낌, 세련된 느낌을 갖고 싶다 하면 이 gunmetal 색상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쿠터 같은 경우는 엔진이 이렇게 하단부에 있는데요. 이 XQ250의 엔진은 four-stroke 수랭 단기통 엔진이고요. Fuel injection을 사용한 전자식 연료 분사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기량은 정확히 247.1cc고요. 전체적인 엔진의 주행감은 제가 시승을 해봤을 때 느꼈던 것은 일단 스쿠터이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부드럽고 저정속 영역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투어링 상황이라든지 교외로 멀리 여행을 가거나 이런 고속주행을 할 때도 출력에 어떤 이질감이 없이 저속부터 고속 영역까지 꾸준하게 이렇게 파워가 늘어나는 그런 선형적인 토크 부스터를 느낄 수가 있는 점이 굉장히 친근했고요. 이 점은 이제 이동주행을 면허를 취득하시고 큰 배기량의 모터사이클을 타보지 않으신 분들도 충분히 쉽게 친해지고 빨리 적응하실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인 그런 엔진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루기 쉽다, 그리고 또 안정감이 있다, 그런 느낌을 가지게 했던 제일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일단 무게가 189kg으로 지금 제원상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고속으로 달렸을 때 바닥으로 좀 깔리면서 일단 묵직한 안정감을
댓글이 진짜 많지만 이걸 다 볼 수는 없고요. 다른 영상도 진짜 더 있어요. 그 영상을 또 봐야 되니까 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씨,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내가 요즘 스쿠터를 너무 안 탔나? 내가 아까 저기서 잠깐 저속 토크 달리고 지금 노들길을 타면서 지금 쭉 달리는데, 아씨, 나 그냥 솔직하게, 아니 이게 돈 벌었다가 아니라 그냥 나 그냥 바이크만 보고 얘기할게. 앞에 상처 다 띄고, 아, 나 몰라. 그냥 나는 앞에 뭐 토크가 뭐고 지랄이고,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이제 3년 전에 나도 내가 배달일을 했었잖아. 그때 나는 PCX를 탔었어. 하루에 8시간, 10시간씩 그걸로 열심히 잘했고 가성비 괜찮았어. 근데 이 아이 가성비까지는 난 모르겠어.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금액도 모르겠고. 근데 나는 이걸 딱 타면서 뭘 느꼈냐면 그때 PCX가 솔직히 생각났어. 그래서 내가 처음 타자마자 이게 새 차라서 그런가? 왜 새 차는 뭐든지 다 반응도 빠르고 브레이크 성능도 좋잖아. 새 차라서 스로틀 반응도 이렇게 빠른가? 브레이크도 성능이 이렇게 좋아진 건가? 행사장 갔다 왔다, new brand 런칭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조금 안 좋은 댓글도 몇 개가 있었어. 근데 그거에 솔직히 댓글을 안 했어. 뭐라 할 말이 없었어. 앞에 로고 떼고 다 떼고 금액만 봤을 때는 나는 이것도 선택할 수 있다.
DNA 모터스에서 대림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사업 다 접었는데 조금씩 이제 중국산을 가져왔지.
응. 응.
롱신인가 뭐 모르겠어요. 아무튼 거기서 이제 수입을 해오다가 이번에 그냥 이 퀵 서비스 판이 너무 커지니까 이제 들어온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거기에 대한 뭔가 그런 뭐랄까 생각, 그냥 딱 드는 생각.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앞뒤 다 자르고 그냥 국산 애용했으면 좋겠어요. 금액 차이 얼마 안 나고 국산 시장 키웠으면 좋겠어요.
음, 음,
국내 시장이 기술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근데 국내 시장에서 이게 발전이 돼야 우리 라이더들이 설 자리가 커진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제가 13년도에 방송에 속아서 구입했던 사람입니다. 그럼 수입 바이크랑 가격이 얼마나 차이가 날까? 왜 굳이 대림을 구입해야 하는가? 여러분, 수입이랑 국산이랑 크게 가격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오히려 품질 내구성에 비하면 국산은 비싼 거고 수입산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겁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PCX125랑요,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구입하시는 XMAX 300 한번 볼게요. 어때요? 국산이랑 비교해가지고 뭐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뭐 나거나 그러나요? 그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차이 난다. 품질이라고 생각하세요. 품질이 그만큼 더 좋다. 국산은 사놓고 문제 생기면 대책이 없어요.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이 망할 놈의 대림 Q3 이거 구입했다가 문제 생겨가지고 진짜 몇백 번을 제가 센터로 왔다 갔다 다니면서 수리를 했던 사람입니다. 한 번 가는데 기름값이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센터도 서울에만 있어요. 제가 사는 곳은 남양주인데 서울까지 가야 돼요. 한 번 가는데 10,000원? 적어도 10,000원씩은 들어가야 돼요. 거기다 AS 계약 끝나죠? 만약에 여러분이 스쿠터 자체 문제가 있어요. 그거 증명 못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자비로 수리를 해야 합니다. 국산이라고 그게 저렴할까요? 아니, 저렴하다고 치더라도 저렴한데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세 번 가고 네 번 가고 다섯 번 가고 10번 가고 막 뭐 10번 진짜 막 수십 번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렴할까요? 10번 가는데 한 번 가는데 10만 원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얼마인가? 300 아니에요? 2만 원이면 얼마예요? 그게 10번 가면 20만 원이잖아요. 여러분은 저처럼 방송 보고 믿고 속아서 구입하지 마시고 정말 깐깐하게 보고 구입을 하세요.
제가 추천하는 건 전 세계에 판매 중인 브랜드, 그리고 전 세계에서 판매 중인 모델, 그걸 구입하시는 걸 첫 번째로 추천합니다. 전 세계로 판매 중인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품이 다 통일되잖아요. 품질도 다 통일된다고요. 내구성도 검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전 세계 사람들이 타니까. 근데 우리나라 국산 뭔가요 그거? 기업 마인드도 엉망이야. 문제 생기면 책임도 안 져. 어떻게 해서라도 광고해가지고 판매만 하려고 하지, 뭐 얘네들 뭐 책임 같은 거 지는 거 없어요. 여러분이 사가지고 문제 생기잖아요? 그럼 여러분 탓이 되는 거예요. 어디 하나 하소연할 데가 없다고요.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고 대한민국 기업의 현실이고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까지 말을 하면서까지 차라리 오토바이는 일제 사라. 아, 일제가 싫다. 그럼 대만제. 아, 대만제 싫어? 그러면 존테크, 존테스인가 뭔가 중국제 많잖아요. 왜 굳이 뭐 책임감도 없는 국산을 구입하냐고요. 유튜브 방송 너무 믿지 마세요. 이 사람들 문제 생기잖아요. 책임지는 사람 1도 없어. 이 사람들이 책임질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방송 보고 구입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억울해. 구입하고 보니까 문제가 너무 많어. 너무 억울해. 가서 따졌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욕이나 안 들으면 다행이지. 그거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 그거를. 제가 수십 번 말하잖아요. 제 채널을 통해서. 제가 발음이 좀 부정합해요. 혀가 좀 두꺼운 편이라. 그래가지고 좀 발음이 좀 부정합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유튜브 제 고양이 찍을 때도 제 목소리 들어가는 거를 진짜 진짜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실 이런 거 찍는 것도 너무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여러분 만약에 국산을 구입하신다. 좋아요. 일단 기다리세요. 기다리시고 관련 영상이 인터넷에 쫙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영상을 보실 게 아니에요. 밑에 구입하신 분들이 댓글을 분명히 다실 거예요. 그 문제가 있다면은 분명히 댓글에 진짜 난리 납니다. 그 댓글을 보고 구입을 하세요. 꼭 영상을 보지 말고, 아니 영상은 보되 꼭 댓글을 많이 참고를 하셔서 구입을 하세요. 이거는 국산뿐만이 아니라 수입 오토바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모델명 검색해 보세요. 그리고 나오잖아요. 그럼 댓글을 한번 보세요. 구글에 번역 기능 있거든요. 해외 한번 보라고요. 해외도 번역 딱 나오잖아요. 번역돼가지고 나오면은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번역 기능 진짜 좋아요. 구글. 그게 크롬이 구글 건가요? 어쨌든 크롬에서 번역 기능이 정말 잘 돼 있어가지고 불편하지 않게 다 번역이 돼요. 제가 마지막으로 진짜 당부드리는 거, 무조건 국산이라고 해가지고 믿지 말자. 더 이상 호구는 되면 안 된다. 그게 소비자에게도 좋은 거고 기업한테도 좋은 거다. 계속 호구가 생기잖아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요놈들 봐라. 이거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네? 이렇게 된다고요. 최소한 기업들이 책임은 지게 하자고요. 너희들이 그렇게 하면은 우리 안 사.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